안녕하세요. 언양닥터홍마취통증의학과 원장 홍승기입니다. 주로 척추질환, 관절질환, 만성신경병성 통증, 근막통증 증후군 등의 질환을 다루게 됩니다. 척추질환에는 대표적으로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등이 있고, 관절질환에는 퇴행성 관절염, 회전근개 증후군 등이 있으며, 만성신경병성 통증으로 대상포진이, 근막통증 증후군이나 자세성 통증으로는 거북목, 일자목 등이 있습니다. 마취통증의학과는 단순한 통증 완화가 아닌 통증의 원인에 집중하여 비수술적으로 해결하는 전문 진료과입니다. 영상진단, 신경주사, 고주파 치료, 체외충격파, 운동치료 등의 다양한 수단을 활용하여 환자에게 맞춤형 치료를 제공합니다. 많은 분들이 통증 클리닉 하면 단순히 주사 맞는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현대 마취통증의학과는 통증의 원인을 파악하고 단계적으로 통증과 기능을 회복시키는 통합진료과로 다음과 같은 치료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문진 및 통증 평가의 과정으로 통증의 유형과 강도, 일상 기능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 검사 및 진단 과정에서는 엑스레이, 초음파 등을 시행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비수술적 치료 과정이며 신경차단술, 도수치료, 근막 이완술, 초음파 유도 주사 등을 시행합니다. 모든 시술은 마취 없이 외래에서 진행되어 환자 부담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회복 기간이 짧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운동치료, 재활 및 자세 교정입니다. 통증이 줄어든 이후에도 재발하지 않도록 자세 및 생활습관 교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취통증의학과는 주사치료만 행하는 곳이 아니라 통증과 기능을 통합적으로 회복시키는 컨트롤 타워입니다. 통증이 단순하지 않을수록 진단부터 재활까지 정확하고 일관된 치료 루틴이 환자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인구 고령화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나이가 들수록 구조적 퇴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든 조직이 퇴행하며 척추 및 관절 통증의 위험 역시 동반 상승하게 됩니다. 둘째로 운동 부족과 잘못된 생활 습관의 만성화 때문입니다.
운동 부족, 장시간의 TV와 스마트폰 시청, 잘못된 자세의 일상화는 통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생활 요소입니다. 셋째, 체중 증가와 당뇨, 고지혈증 등의 대사성 질환도 영향을 줍니다. 노년층의 비만도는 생각보다 높습니다. 기초 대사량은 감소하는 데 반해 식습관 변화는 크지 않기 때문에 체중 증가와 함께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 등 대사증후군이 동반되고 관절과 디스크의 회복력이 떨어지면서 통증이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심리적 원인과 수면 장애에 의한 요인입니다. 통증이 수면 장애를 일으키고 그로 인해 피로가 누적되면 통증의 민감도가 증가하면서 우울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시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통증의 만성화입니다. 통증이 오래 지속되면 신경계가 통증을 기억하는 상태로 전환되어 만성 신경병성 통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단순한 약물 치료보다는 신경차단술, 고주파 치료, 맞춤 재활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비수술적 치료를 조기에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령층의 통증은 구조적 퇴행, 생활 습관의 변화, 정신적, 신체적 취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다층적 현상입니다. 이를 조기에 치료하지 못한다면 통증은 만성화되고 삶의 질은 급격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두 치료법은 모두 비수술적이며 통증을 완화하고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보존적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접근 방식이나 목적, 전문성, 보험 적용 여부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 상태와 목적에 따라 어떤 치료가 더 적절한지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도수치료의 주요 특징은 치료사의 손을 통해서 원인을 해결하는 집중 수기치료입니다. 특히 반복적인 자세 문제나 만성 근막통증, 체형 비대칭 문제에 탁월합니다. 다음으로 물리치료의 주요 특징은 기계와 기술을 통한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치료이며 전기자극치료, 초음파 치료, 냉온찜질, 레이저, 적외선 치료 등을 이용해서 급성 염증기 단순 통증 조절에 대한 치료를 합니다. 보험 적용이 가능해 가장 기본적인 보존적 치료로 널리 사용됩니다. 도수치료는 기본적으로 문제 해결 중심의 치료이고 물리치료는 증상 완화 중심의 치료입니다. 두 치료는 상호 보완적으로 병행될 수 있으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주도적 역할이 달라집니다. 도수치료와 물리치료는 문제의 성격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정확한 진단과 평가 후 필요한 치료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통증 관리의 핵심입니다.
통증 클리닉을 찾는 많은 환자들의 공통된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통증 수술해야 하는 건가요? 하지만 수술은 최후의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과거에는 수술하던 환자도 지금은 비수술 치료로 회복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마비, 배뇨, 배변장애, 보행이 불가능할 정도의 신경통, 고식적 치료로 조절되지 않는 통증, 기능적 장애를 동반한 통증 등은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술의 여부는 치료의 수단일 뿐 진짜 목표는 환자가 일상으로 돌아가고 기능을 되찾고 삶의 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환자가 원치 않는 수술을 강요할 이유도 없고 필요한 수술을 늦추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는 비수술 치료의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시기에 외과적 협진을 진행하여 궁극적으로 환자 기능 회복이라는 공통 목표를 이루는 통증 조율자입니다. 주사를 맞고 약도 먹었는데 왜 계속 아플까요? 물리치료 받으면 그때만 시원하고 다시 아파요. 병원을 찾는 환자들 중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통증 치료를 여러 번 받았는데도 증상이 재발하거나 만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치료 후 통증의 원인은 사라졌지만 원인을 만드는 몸의 상태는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절과 근육은 움직이지 않으면 퇴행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운동치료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자세와 움직임을 바로 잡는 것 또한 통증을 재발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약물, 주사, 물리치료 등의 치료가 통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아프지 않게 만드는 건 결국 운동과 바른 자세의 힘입니다. 운동치료는 단순한 재활이 아니라 내 몸을 통증 없이 사용하기 위한 가장 과학적인 훈련이며 통증 치료의 완성 단계입니다.